안녕하세요. FutureMedia입니다. Yamaha DM3 dante 모델과 tio 일육공팔 D two 기본 설정과 연결 방법을 안내해 드립니다. 십육 채널 입력과 팔 채널 출력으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cat 세븐으로 최대 백 미터까지 연결하여 지연 시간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Unit 아이디 원 Quick Config for 티에프 Off 플러스 사십팔 브이 Active On 으로 설정합니다. 컨덴서 마이크 사용 시 필요한 마스터 팬텀 스위치입니다. 뒷면입니다. Dante primary 포트와 secondary 포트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매뉴얼과 같이 DM3 primary에서 tio 일육공팔 D two primary 포트로 연결하세요. 사용된 케이블은 엘에스 cat 세븐 에스에프티피 케이블입니다. DM3 primary 포트로 연결합니다. tio 일육공팔 D two primary 포트로 연결합니다. 전원을 켭니다.
전원을 켭니다. dm3 환경 설정, Dante Setup, Unit 아이디 와이 공공일 확인, 수준 높은 해상도를 위해 삼십이 비트 설정, Dante Patch, Auto Setup, 십육 채널 입력, 팔 채널 출력이 자동으로 인식됩니다. Apply, OK, Close. 아이오 Device를 터치하면 tio 일육공팔 디투가 등록, Device Information 정보를 확인하세요. 펌웨어 버전 이 점 영과 Dante Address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 인식되었습니다. Patch 버튼을 눌러 tio 일육공팔 디투의 입력을 설정합니다. 일 번 채널을 Dante 채널 일로 설정합니다. 네 개 채널을 설정해 봅니다. Gain 설정을 눌러 Dante 일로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ouch and Turn 다이얼로 일 번 채널의 gain 조절이 가능합니다. 팬텀을 켭니다.
dm3 입력 채널과 tio 일육공팔 디투의 입력 채널을 자유롭게 설정하여 구성할 수 있습니다. 왼쪽 상단의 Initial Data를 터치하여 기본 제공 preset을 넘어 이십일 번으로 선택, Store, 키보드로 이름을 설정 후 오케이를 누르면 저장됩니다. 삭제를 원할 경우 오른쪽 끝 화면을 드래그하여 Delete를 누르세요. 전원을 끌 때는 dm3를 먼저 끄고 tio 일육공팔 디투를 꺼주세요. 전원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tio 일육공팔 디투를 먼저 켜고 dm3가 켜진 후 십 초면 세팅이 완료됩니다. 대략 일 분 정도 기다리시면 됩니다. tio 일육공팔 디투는 싱크에 녹색불이 켜지면 준비 완료입니다. 이제 안전하고 수준 높은 녹음과 믹스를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